이로 잡겠죠. 됐습니까? 자, 내가 두 개를 동시에 뽑았더니 흰 거 하나, 검은 거 하나 나왔어요. 근데 그 친구가 애초부터 뭐 어디에서 잡혀야 돼요?
B에서.
B였으면 좋겠대. 됐죠? 그러니까 내가 결국 찾고 싶은 건 특별한 조건을 만족시켜 줄 때 그 친구가 B 있었으면 좋겠다. 이 찾는 거죠. 그럼 얘는 결국 피 이분의 뭘 찾는 겁니까? P, B 교집합 이 찾아주면 돼요.
B 교집합
됐습니까?
네.
자, 그러면 차근차근 찾읍시다. 자, 내가요 지금 A 주머니에서요 두 개의 공을 뽑아서 흰 놈 하나, 검은 놈 하나 뽑고 싶어요. 그게 바로 A 교집합 이죠. 맞습니까? 내가 흰 주머니면서 하나하나 뽑았는데 하나하나 뽑혔어. 맞습니까? 자, 이 확률 몇 콤마 몇입니까?
음,
육 combination 이가 전체죠.
이,
맞죠? 여섯 개 중에서 랜덤으로 내가 두 개 뽑는 겁니다.
죄송합니다. 네.
됐습니까? 자, 근데요 검은 거에서 몇 개 뽑고 하나 뽑고 흰 거 중에서 뭐 뽑아?
이 일, 사 일.
하나 뽑아. 얘가 바로 A 주머니에서 이라는 특별한 규칙을 만족해 줄 때. 됐어요. 자, 그 다음 B교집합 이 찾읍시다. 내가 B라는 주머니를 통해서 이 지금 특별한 조건을 만족시켜 줄 때, 그럼 몇 combination 몇입니까?
육 일.
육 combination 이에 삼 combination 일, 삼 combination 일.
combination 일, 삼 combination 일.
자, 그럼 일단 얘는 찾았어요. 얘는 어떻게 찾아요? 특별한 조건이 될 확률. 얘는 뭡니까?
또 합쳐.
A와 B를 어떻게 하면 돼요? 합치면 돼요. 얘가 P A 교집합 이 더하기 P B 교집합 이다.
이 더하기 P B 교집합 이.
이거를 파악하실 수 있어야 돼요. 왜? 특별한 조건이 A일 때나 B 두 개의 확률 더한 걸 거 아니야. 맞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끝이다. 됐죠?
네.
이해되시죠? 자, 그래서 여기까지가 조건부확률 B였습니다. 자, 한번 끊어주시고요.